네.
네, 3부로 들어왔습니다.
네, 아, 저는 오늘 워낙 또 제가 좋아하는 분야여서 너무 재밌게 듣고 있어서.
네. 근데 여태까지 홍 대표님 뭐 재미없다고 그런 적은 없으셨어요?
아니, 그렇긴 한데 오늘은 특히 더 제가 또 이제 원래 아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피자랑 다, 네, 햄버거 피자 되게 좋아하고요.
그니까 아까 뭐, 예.
사실 저 치킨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전 지금 2부에서 말씀 대표님 좀 주셨는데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사실 이 프랜차이즈가 좀 어떻게 보면 성장의 한계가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한국은 특히 더 포화 아니냐. 그리고 아까 피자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시장에 공백이 생기면서 가져가고 있다고도 하셨지만 또 여기 보면 우리 또 이 뭐랄까 배달 음식 이런 거 포함해서는 가장 중요한 애들이 있거든요.
네.
이제 피자가 남은 시장을 가져가기도 하지만 피자의 대체제라고 하는 거는 늘 내오는 치킨, 피자 뭐 몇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시장으로 옮겨가고 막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이 영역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스타트업 투자하기에도 적절하지 않고 그 다음에 투자하고 나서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본사는 본사대로 어떻게 보면 돈을 벌어야 되고 그 가맹점들은 가맹점대로 벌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물론 협력 관계이기도 하지만 서로 간에 약간 이율 배반적인 부분들도 있고 해서 되게 복잡한 요소들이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미 아까 시리즈 A 투자를 하셨다라고 들어서 송 대표님 어떤 의도가 있으셨는지 뭐 좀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예, 저희는 예, 사실 value가 이제 굉장히 아무래도 시리즈 A 또는 angel 라운드 그 다음에 이제 한 1라운드 한 번 더한 격 정도 되는 라운드였는데요.
오덕이어서 하셨다? 네. 네.
사실 이때는 사람, 예, 이 팀, 예, 그리고 갔는데 정말 이 팀은 뭘 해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아까 대표님, 예. 네, 네.
예.
그런 부분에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300억까지 가는 데는 회사 가치 300억까지 올라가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겠다.
네.
근데
네.
또 아까 들으셨지만 인도 시장에서 터지면 뭐 얼마까지 갈 것 같아요. 지금 뭐 3천억까지 갈 수 있는 포텐셜 있는.
그렇죠. 그렇죠. 네. 아까도 글로벌 생활을 충분히 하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강점도 대표님이 있으시니까.
예. 예.
네, 네, 네. 대표님 아까 제가 잠깐 아까도 언급하셨는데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네.
프랜차이즈에서는 아까 가맹점과 본사의 이익을 어떻게 극대화할 것이냐. 그리고 아까 스스로도 얘기하셨는데 100호점 정도 내고 나면 다음 아이템이 다음 브랜드가 뭐예요?
네. 네.
이렇게 된다고 했는데 그런 거를 깰 수 있는 대표님만의 전략 혹은 스타트업 관점에서의 어떤 선순환 가능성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을 때 고피자의 투자 가치, 가장 큰 투자 가치는 이제 물론 뭐 팀도 있고 아이템도 있지만 사실 그냥 피자라는 아이템 자체가 아니었으면 저는 이렇게까지는 못 왔을 것 같고, 사실 앞으로의 그 미래도 좀 걱정이 많이 될 것 같아요. 피자라는 음식은 굉장히 오랫동안 있었던 음식이고, 외식업에서 가장 큰 문제가 이제 트렌드가 빨리 바뀌면 이제 그 음식이 도태돼 버리거나 갑자기 소비가 없어져 버리는 건데, 사실 피자라는 음식은 그런 음식은 아니거든요.
스테디셀러다. 그렇죠. 그거에 대한 건 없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좀 기존 외식업 대비 그런 부분에서 세이프하다는 면이 있고, 지금 피자 시장의 메가 트렌드 자체가 이쪽으로 넘어오고 있는데, 분명히 피자는 이렇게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쪽이라는 거를 좀 말씀해 주시죠.
소형화?
네, 피자가 캐주얼화 된다고 하는데요. 미국에서는 이미 블레이즈 피자라는 이제 피자 브랜드가 그 미국 전국에서 미국 전역에서 5위 하는 피자 브랜드로 성장을 했어요.
네. 잘 모릅니다.
신생 브랜드인데 그 피자 브랜드의 제일 큰 특성이 1인용으로 피자를 만들고 화덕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저렴하고 빨리 만든다라는, 어떻게 보면 고피자랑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오. 오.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그냥 섞어서 얘기하실 것 같은데, 약간, 네. 그죠, 네.
거기 실제로 키워드들이 그렇게 하는데, 물론 이제 자세히 뜯어보면 고피자랑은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오, 네네네.
그렇지만 그런 브랜드들이 이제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빨리 성장을 하고 있고, 피자 시장이 그쪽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거는 결국은 전 세계적으로도 그런 트렌드가 일어날 텐데, 그거를 고피자에서 이제 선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다음 패러다임, 피자 패러다임에서 선두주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고피자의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하면 지금 외식업 트렌드 자체가 사실 더 소자본 그리고 인력을 더 적게 쓰고 더 효율적으로 하고, 어떻게 보면 좀 더 나아가서 뭐 자동화까지 하고 이런 트렌드로 조금씩 바뀌고 있단 말이죠.
네.
그런 것들을 저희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좁은 공간에서 제일 적은 인력으로 제일 많이 쉽게 만들 수 있는 operation에 중점을 두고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문제 해결을 계속하면서 사업을 하고 있는 거지, 저희가 빨리 가맹점 해가지고 캐시 쌓아서 이런 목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을 송 대표님 그리고 다른 투자자분들이 봐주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봐주셔서, 네. 네.
네.
네, 저는 되게 와닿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제가 궁금한 거는 아까도 말씀 잠깐 할 때 이 전에서 대표님도 말씀하셨었는데, 이렇게 뭐랄까, 그래도 우리가 늘 이렇게 애정한다는 몇 개의 키워드가 있잖아요.
네.
햄버거, 치킨, 피자, 조금 더 하는 배달 음식은 족발도 있고 뭐도 있고 이렇게 있는 거죠.
네.
저는 떡볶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하는 것처럼요.
네.
근데 그게 대표님 아까 말씀은 이제 피자는 스테디셀러로 있기 때문에 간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역으로 또 보면 한국은 치킨이 워낙 강세여서 다른 거를 이렇게 좀 치킨 쪽이 가져간다거나 이런 저는 변동폭들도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은 좀 부담이 되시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실 입에 넣는 거기 때문에 뭐 백반이 경쟁이 될 수도 있고 짜장면이 경쟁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은 분명하고요.
네. 네.
뭐 피자 시장, 치킨 시장, 햄버거 시장 굉장히 명확하게 시장 그 규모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피자 시장이 한국에서 정말 잘 될 때는 뭐 2조 원 시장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막 1조 원에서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사람들이, 저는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더 이상 피자를 안 먹는가? 피자가 유행이 끝났나? 라고 생각은 절대 안 해요.
그렇진 않으니까. 네.
왜냐하면 피자라는 음식은 거의 주식 같은 음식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오히려 소비는 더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소비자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소비의 불편함 혹은 이제 시장의 좀 트렌드가 바뀌어서 이제 다음 피자 generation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계속해서 그 시장을 개척해 나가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뭐 배달로 불변으로 치킨이 1위지만 피자가 언제나 top 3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굉장히 또 크고 매력적인 건 분명합니다.
네. 네.
네.
제가 그런 질문을 하나만 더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너무 자꾸 이런 식으로 <laughs> 질문돼서 그렇긴 한데, 제가 또 하나는 저 또 되게 저의 최애 장소 중에 하나가 편의점이거든요. 제가 또 편의점 음식을 되게 좋아하는데, 예를 들면 일본과 비슷한 사례로 보면 아까 말씀하신 이제 소형화, 그다음에 1인용 이런 거에서 어떻게 보면 신흥 강자가 편의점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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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제 갑자기 무슨 편의점 냉동 음식과 저희 걸 비교하는 게 왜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그리고 고피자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고피자는 아니죠.
네.
이 마루 180에 있는 고피자의 팝업 스토어에 해당하는 엑스 고피자를 먹어 저는 만족스럽긴 물론 했어요.
네.
다만 이제 편의점에서 이렇게 소형화된 음식들이 꽤 어떻게 보면 퀄리티가 올라오고 있고, 게다가 가격 경쟁력은 또 너무너무 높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서 되는 거긴 하지만 즉석 데워서 1인이 먹기에는 또 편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보면 아까 여러 면에서 대표님이 그 기존에 있던 피자에 비해서는 엄청 경쟁력이 있지만 또 이 반대쪽에서 오는 가격이나 시간 조건, 물론 냉동이고 이렇게 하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이마트나 이런 데서 파는 냉동 피자 이런 것들도 꽤 괜찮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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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쪽의 어떤 경쟁 관계 이런 거는 프랜차이즈로 그럼 유지하고 가맹점들이 계속 유지되기엔 또 역시나 어려운 부분 아닐까요?
그러니까 사실 HMR 시장과 경쟁을 하느냐라는 질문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그게 편의점에서 소비가 되느냐, 집에서 소비가 되느냐인데, 엄연하게 다른 시장이거든요.
그렇죠. 네.
HMR이랑 외식 시장은. 그래서 HMR 시장이 커지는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사람들이 집에서 밥을 안 해 먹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HMR 시장이 굉장히 지금 빨리 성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절대적인 규모로 보면 외식 시장은 아직도 굉장히 절대적으로 큰 시장이거든요.
핵가족화되고 밥을 안 해 먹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뭐 첫 번째로는 그렇게 사실 시장 논리를 defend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저희는 뭐 저희의 엔드 골은 피자를 먹는 어떤 그 모든 상황에도 고피자가 그 피자를 더 쉽고 빠르고 맛있게 먹게 해주자라는 게 저희 목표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가 그냥 고피자 매장에서만 이제 화덕으로 직접 피자를 구워서 서빙을 하지만, 이제 엑스고피자를 저희가 여기 마루 180에서 시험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는 게, 이제 기존의 펍이나 카페에서 커피나 맥주만 팔던 곳에서 좀 구색이 떨어지는 경우 이제 저희 냉동 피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도 HMR 생품이 있는 거죠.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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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홈은 아니지만 냉동 피자와 화덕만 납품을 받아서 딱 그 화덕 피자 라인업을 구축할 수 있게끔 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건 아직까지는 이제 좀 막아놓고 있는 상태고, 그 이후에는 저희는 뭐 HMR 시장도 저희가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왜냐하면 저희는 저희 리테일 매장들이 수가 굉장히 많아질 텐데 그 매장들이 다 리테일 스토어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여기서 고피자를 먹고 만족하신 분들은 집에 가서 쟁여놓고 드실 수 있도록 이제 냉동 피자 버전을 만드는 것도 저희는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저희가 그냥 저희의 다른 편이라고 경쟁을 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예를 들어서 편의점에 엑스고 피자를 넣을 수도 있고, 네, 아니면은 뭐 극장에 엑스고 피자를 넣을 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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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으로. 네.
아니면 저희가 정말 냉동 피자를 만들어서 뭐 저희 매장에서 판매를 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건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예를 들면 아까 그 매장에서 먹을 때는 한 6, 7천 원 정도 하는데 화덕이 없기 때문에 집에 가서 전자레인지에 먹을 때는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거기에 뭐 8, 90% 퀄리티의 그 냉동 피자를 사가서 먹을 수 있는데 가격은 뭐 5천 원 언더다, 4천 원이다 뭐 이렇게 되면 예, 그것도 역시나 취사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뭐 그쪽 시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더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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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게 저희가 문제 해결하는 방식이 항상 하드웨어 이노베이션을 통해서거든요. 그래서 그 HMR 시장을 뭐 이미 어느 정도는 뭐 브레인스토밍은 하고 있는데, 그냥 단순히 피자를 팔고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세요라고는 안 할 거예요.
네.
저희가 또 그거에 맞춰서 또 개발하고 있는 것들이 있고, 네, 그것들은 이제 예, 네, 네, 그 분명히 차별점이 있도록 지금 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차별점이 있을 수 있다. 네, 네. 이미 뭐 좀 힌트나 뭐 얘기하실 수 있는 게 있나요?
예, 어느 정도. 그러니까 집에서도 화덕 피자처럼 먹을 수 있게끔 하는 최소한의 하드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회사에 돈이 필요하신가요?
네. 아까 뭐 이미 뭐
네,
네.
5개월 전에 시리즈 A는 잘 close 했는데 그 돈을 다 부어서 키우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럼 그 다음 스텝은 어떻게 보고 계신지?
다 붓지는 않았고요. 아직 회사에 돈이 꽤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laughs> 네, 아, 네, 네, 네.
<laughs> 대표님 덕분에 네, 네, 돈이 아직은 좀 캐시가 남아 있고요.
네. 더더군다나 이제 매출도 나오고 있을 테니까요. 네. 네.
다만 이제 저희는 2019년에 좀 더 빠르게 성장하고 뭐 이제 경쟁사 대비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지금 정해진 골들이 굉장히 명확해서 어떻게 보면 액션이 지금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액션들을 좀 더 빨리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라운드 펀딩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Series B 지금 펀딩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예, 좀, 예.
가 필요하시고 뭐, 네.
네.
회사의 value는 어느 정도로 보시는지.
네.
네.
네. 지금 약 한 value는 한 200억에서 300억 정도를 보고 있고, raising 금액은 한 30억에서 50억 사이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전형적인 딱 잘 되는 기업의 시리즈 B 정도를 얘기하시는데.
네, 네. 네. 그래서 이미 뭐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있고 또 이걸 보시고 또 네.
네, 네, 네. 그 말씀 나온 김에 아까 경쟁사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저도 본 적이 없는데 있긴 있는 건가요?
네.
아까 잠깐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직까지 그 direct competition은 없는데 비슷한 모델들이 있었어요.
네.
또 공교롭게도 대기업에서 내놓은 브랜드들인데 제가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는 게 조금, 예, 그래서 아, 네, 네.
네, 네. 언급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좀, 네, 네.
그래요? 근데 예를 들어 대기업에서 이렇게 프랜차이즈처럼 하던 경우가 있었던 건가요?
네, 대기업에서 이제 기존의 다른 이제 외식업을 하던 브랜드들에서 비슷하게 이제 피자를 가지고 했던 케이스들이 있는데 뭐 저희가 제일 잘하고 있고요.
그래서? 네. 네, 네, 네. 현재는? 네, 네.
예.
네.
아, 뭐 2019년엔 더 저희가 잘할 거라고 열심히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놀라운 성장률을 보이고 계신데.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자, 홍 대표님, 자, 우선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예.
말씀드렸듯이 저는 제가 되게, 그러니까 일단 저는 너무 재밌었고 흥미진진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방송이 끝나고 나면 대표님과 더 얘기를 나눠봐야겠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친척분 중에 이런 걸 하고 싶어하는 분이 있으면 하나 어떻게 해서 합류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드는데요. 근데 저는 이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오늘의 총평을 얘기하자면 아까 대표님도 언급하셨듯이 저희가 쫄지 말고 투자하라를 진행하면서 혹은 보통은 이제 소프트웨어 기반의 이 IT 기반의 스타트업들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특별한 케이스의 창업이시고 특별한 류의 아이템의 사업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도 사실 아까 요식업까지는 아니지만 관련된 데들이 꽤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반조리 식품 같은 거나 이런 걸 배달 그거 하는 플레이팅도 있었고요.
네.
어떻게 보면 또 이 쫄투의 레전드인 거의 맨 처음에 나오신 우리의 배달의 민족의 김봉준 대표님 이런 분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푸드 컨텐츠를 만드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가 된 이문주 대표님이 이끄는 그리드, 오늘 뭐 먹지 같은 데도 있고 쿠캣 이런 회사도 있었고, 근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프랜차이즈를 늘리는 형태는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제가 의견을 내거나 평가할 수 있는 분야냐에 대한 사실 조심스러움은 있고요.
네. 네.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전 여러 가지 와닿았던 것 중에 핵심은 결국은 프랜차이즈를 늘리고 효율을 극대화하는 혁신을 만들어가는 과정도 그 부분에 있어서의 비합리적이고 비효율적인 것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다 라는 말씀이 정말 그렇게 그런 DNA를 가지고, 그러니까 스타트업이 가진 장점의 DNA를 가지고 요식업이나 프랜차이즈를 효율화하거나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전, 너무 감명 깊었고요. 다만 그리고 제가 알고 보니 고피자를 먹어본 적은 없고 X 고피자만 먹어봤기 때문에 실제 개량형 화덕에서 나오는 고피자를 제가 먹어보면 좀 더 이거에 대한 뭐 확신 이런 게 들지 않을까 싶은데, 워낙 이 피자 퀄리티에 대한 프라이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는 정말 너무 오늘 재밌게 들었고 미래가 더 기대되는 팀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홍 대표님 어떠셨는지?
예, 저는 우리
투자자의 관점에서. 네.
임 대표님께서 투자한 이후에 보여주시는 게 더 굉장히 나아진 모습을 우선 태도부터 회사를 운영하는 방식이나 그 다음에 돈을 투자받은 이후에도 그 진정성을 가지고 하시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성장도 정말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저는 이렇게 단연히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 다음 투자는 리딩은 저희 캡스톤이 하고, 예, 그리고 저희한테 허락을 받은 투자자만이, 예, 직접 연락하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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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저희가 딱 이렇게 중간에 <laughs>
이렇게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 드시는 VC 분들이 있으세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투자자들께서는 일단
아, 예, 저희 감사하죠.
네.
저희한테 따로 연락을 주셔야 되지 않은가. 예, 그리고 오늘 또 이 방송을 보시고 제가 오늘 또 오늘 방송을 보시면 제가 좀 이렇게 좀 자제하는 이런 분위기를 제가 보기에는 투자회사, 아무래도 투자회사라서 좀 그런 게 있고요.
네. 톤 다운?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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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라도 저희가 잘 협조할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네, 앵커를 서서 네, 네, 네. 네. 네.
예, 아무튼 고피자는
네. 그래서 예, 아까 그래서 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예, 저도 뭐 아까 저희가 투자자는 아니지만 지금 아까 말씀하신 value 수준과 거기에 맞는 시리즈 B 금액 정도를 뭐 지금 뭐 요구하시거나 생각하시는 거는 뭐 굉장히 합리적인 수준에 들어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려스러움은 이게 스타트업 관점에서 볼 수 있는 비즈니스냐에 대해서 VC분들의 question이 있을 것 같은데, 캡스톤이 또 앵커도 쓴다고 하시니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충분히 새로운 영역에서 이게 스타트업 관점에서도 이 부가가치가 나오는 거를 좀 앞으로 보여주시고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음, 네, 네,
예, 특히 대표님께서는 지금도 아까 말했지만 어떻게 하면 빠른 시간 내에 피자를 만들 수 있을까?
들었습니다.
그리고 피자의 또 중요한 게 이제 도인데 그 도를 어떻게 하면 자동화해서 할 수 있느냐, 여기에 굉장히 포커스를 맞추고 계시고, 그러니까 보통의 다른 분들은 하실 수 없는 고민이죠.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아까 보면 경영학을 하셨지만 그쪽을 자동화하기 위해서 정말 본인이 직접 경험하면서 많은 어떻게 보면 이노베이션이라고 할까, 또는 새로운 방법을 다 찾아내고 계세요.
네.
근데 마지막 남은 게 도를 피는 일이에요. 사람이 다 그 도를 전문가가 펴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 마지막 부분 퍼즐조차도 인공지능 기술과 로봇 기술을 활용해서 필
네.
풀고 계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연구 중이시고, 1차적인 그런 결과가 곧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회사에는 인도라고 하는 정말 우리나라에서 제가 사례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프랜차이즈로 했던 회사가 해외에 진출해서 뭔가 결과를 보는 그러한 사례를 정말 여태까지 한 번도 남이 가보지 않은 길을 지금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고요.
네. 그쵸. 만들어내면.
인도 시장에서도 한번 붙어볼 수 있다. 그때는 저희가 좀 더 재무적으로나 또 다른 좀 더 큰 투자자를 불러서 좀 제대로 할 수 있는 인도 시장에서 뭔가 좀 활기를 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근데 오늘 저희가 이제 예전에는 얼마를 받겠습니까 이런 걸 해서 했는데 이제
네. 네. 네.
네.
이번 시즌부터는 그걸 하진 않아요.
네.
네, 네.
대표님, 자, 마지막으로 이
네.
네.
출연한 소감이나 뭐.
아, 네.
예, 그다음에 후배 창업자들 혹시 이런 식음료 프랜차이즈로 들어오려고 하는
네. 네.
네.
그런 분들에게 하실 말씀이 계시다면 후배 창업자들에게.
그러니까 뭐 사실 지금 제가 얘기를 하면서도 그 외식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꿰뚫어 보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말로 어떻게든 피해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어느 정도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런 투자 스타트업 씬에서 나가서 본업으로 복귀를 하면 결국은 저희는 그 수천 개의 외식업 브랜드 중에 하나일 뿐이거든요.
하나.
그리고 수백 개의 피자 브랜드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왜냐하면 end customer는 결국은 소비자잖아요. 그냥 대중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저희는 저희 사업의 본질은 결국은 피자다. 그러니까 맛있게 만들고 가성비 있게 만들고 소비자들이 만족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뭐 투자를 얼마를 받든 operation을 뭐 로봇이 피자를 만들든 뭐 어떻게 만들든 소용이 없다라는 거를 항상 명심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본질은 외식업. 그러니까 다만 접근 방식에 있어서 좀 문제 해결을 해보자라는 식으로 접근을 해서 이제 결국은 외식업이라는 걸 항상 잊지 않고 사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제가 좀 많이 못한 것 같아서 그 본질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 외식업 하는 분들 중에 투자를 어떻게 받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이제 간혹 계세요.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저는 뭐 저희가 이렇게 해서 받았으니까 이렇게 하세요는 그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외식업도 그냥 똑같이 어느 스타트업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투자를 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세상에 없던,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불편하던 문제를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정말 체계적이고 시스템적으로 해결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걸 논리적으로 또 투자자들한테 설명을 하고 발표를 할 수 있어야 되고.
해결하고 설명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사실 저도 투자를 아직까지 뭐 많이 받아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그 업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아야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 있어서 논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으면 똑같이 어느 스타트업처럼 투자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특히 우리 고피자의 엔젤 투자자는 특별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굉장히 굉장한 commitment를 가지고 계셨고, 그리고 이 회사를 위해서 상당한 정말 제대로 된 희생을
그렇죠.
아, 네, 그럼요.
보여주신 분이라는 거는 좀 밝혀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분이 정말 좋은 네트워크로 잘 여러분들을 잘 소개해 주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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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정말.
저는 뭐 엔젤 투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네, 그분이 애쓰셨다는 거를, 네.
그러니까 운도 굉장히 작용을 많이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도 그런 분을 우연하게 이제 만나 뵙게 되는 거니까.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준비가 돼 있으니까 늘 얘기하지만 운은 맞는데 준비된 자에게 그 운이 찾아온다. 행운이 찾아온다라고 하니까요.
네.
한번 그렇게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마무리네요. <laughs> 네, 네, 네.
오늘 네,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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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